Audio Jungle. Audio Jungle.
대천 휴게소에서 어서 오십시오. 군산에 진입을 한 것 같습니다. 전라북도 군산시 금동이랍니다. 이곳이. 아, 서산으로 나오니까 좀 더 가깝게 느껴지는 건 뭘까?
그러게. 다음에 군산 오면 서산으로 빠져야겠어.
그러게.
이 길을 다시 몰라.
음, 몰라. 자, 이제 다 도, 도착했어요.
행사장이야?
음.
축제장 맞네. 통닭 두 마리 사야 되나?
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.
<laughs> 그러게.
목삼겹살 사야 되나?
그러게, 사야 되나?
우리 먹을 게 없는데.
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.
<gasps> 맛있게 돌고래.
어. 좀 행사장이 행사장답기는 하네. 분위기가. 저 무슨 행사하네.
지금 놀아줘 온 거 아니야?
그러게.
<laughs> 놀아줘. 오!
진짜 노라조 아니야?
벌써 오면 어떡해?
다 똑같잖아, 저. 자, 지금 입구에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.
영상제던데, 뭐. 여보, 영상제, 영상제. 시월 육일까지.
안녕하세요. 아니요, 아니요. 에이스 캠퍼에서 왔어요.
아, 네, 직진하시면 되세요.
직진으로요? 네, 고맙습니다.
구경하러 온 차는 어디로 가?
행사장이네. 우리도 이제 차를 캠핑카를 갖다가 캠핑카 존이 따로 있어가지고
이은하는 아니지.
이 아니지. 그니까 절로 가야 돼.
이렇게 그리운 나를 이렇게 못 잊는 나를 이제는 <laughs> 와, 오늘 열정 가득하시고요.
어, 그리고 내가 아까 달
특히 우리 모기장 가족 정말 인사. 네. 박수와 함성 크게 한 번 더! 자, 박수리 꽉꽉 나갑니다. 더 크게!
나오세요.
예, 예, 예.
그렇죠.
천사 일곱 개 박수!
아,
아무것도 필요 없어. 네가 나를 떠나려 한다면 나를 사랑했단 말도 모두 연기처럼 느낄 뿐이야. 마음이 변했다면 진 걸 넌 알고 있어. 가식적인 마음 나를 위로하려고 하지만 이제 기대하지 않아. 너의 곁에 다시 많으면 좋겠지만 머리 머리 해도 마음이 최고예요. 예뻐야 남자지야. 에이! 애인일까 친구일까 나도 몰라. 외로움 그리움만 주는 그대 내 마음이.
저는 디제이 케이디라고 하고요. 가족분들이랑 어, 좋은 추억 만들어 가시고 이렇게 앉아 계시면 안 돼요, 여러분. 네, 다 같이 일어나서 같이 즐겨주셔야 돼요.
캐러밴존인데 땅이 고르지가 못해요. 비가 와가지고. 이런 행사 예전에 몇 번 경험해 봐가지고 주최 측을 탓할 수가 없습니다.
그런 걸 따지면 안 되죠.
이건 자연적인 거라. 이런 상황에서도 즐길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.
네!
왜냐?
음악이 좋아서.
축제의 의미가 있으니까 그런 의미를 즐깁시다.
네! 노마드가 무슨 뜻이죠?
몰라요. <laughs> 아, 아까 다 들었는데 까먹었어.
아까 유목민이란 뜻이랍니다. 네네네.